지금 사실 중국의 원전이 지금 일본 원전하고는 비교도 안 된다. 지금 후쿠시마 원전의 오십 배랍니다. 오십 배. 중국이 이천이십 년에 배출한 삼중수소 양이 아, 천오십사 테라베크렐이라고 합니다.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과정에서, 어, 그 나오는 그 양이 이십이 테라베크렐이랍니다.
예.
그러니까 후쿠시마에서 나오는 건 이십이 테라베크렐인데 지금 중국에서 나오는 배출량은 천오십사다.
예.
네.
이제 결과적으로 사실은 이게 좀 동해 쪽으로 오진 않거든요.
네.
예, 결국 이거는 해류를 타고서 오히려 미국의 캘리포니아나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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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나다 이쪽으로 가기 때문에 사실 후쿠시마 쪽에서 나오는 예, 요런 뭐 예, 방류수는 예, 그 우리랑은 어떻게 보면 좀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데 여기 중국 원전에서 나오는 건 우리가 다 뭐 백 퍼센트 거의 우리 쪽으로 옵니다.
그럼요, 그럼요. 네. 그렇죠. 태평양 그 넓은 데로 가는 거죠. 네.